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모두 앵귤러 100분 핵심 강의를 성공적으로 완수하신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뭐 물론 100분 안에 제가 함축시키느라고 나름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 짧게 함축하는 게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렇게 100분으로 함축했지만 여러분들이 실전에 사용하기에 최적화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실전에 Angular를 실전에 사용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강의를 마치게 되는데, 마치기 전에 우리가 뭘 배웠는지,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에 대해서 잠깐 다시 한번 짧게 remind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는 무엇을 할 것인지, 제가 이거를 갖고 어떤 이 강의를 어떻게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몇 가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우리가 배운 10가지 Angular의 십계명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었는데 10가지 주제들이 어떤 거였는지를 하나하나 짧게 한번 다시 되새겨 볼까요? 먼저 우리가 했던 것은 시작하기였죠. Getting started 해갖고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상황하에서 우리 PC에 그 Angular에 관한 어떤 소프트웨어도 설치되어 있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우리가 Node.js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npm을 이용해 갖고 Angular CLI, Command Line Interface를 설치해 갖고 Angular를 사용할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뭐냐면은 workspace, 우리 프로젝트를 처음 pet list라는 Angular pet list라는 우리가 Angular pet list라는 이름의 workspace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코딩을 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개발 툴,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 IDE 툴인 Visual Studio Code, 오픈소스의 가장 유용한 툴 중에 하나죠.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툴이기도 하고요. 이 툴을 설치해 갖고 우리가 이걸 실행해 보고 ng serve --open 옵션을 이용해서 웹브라우저가 띄워질 수 있게 해 갖고 우리가 그 첫 번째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는 그 과정이 이제 Getting Started였습니다. 그 다음은 과정은 뭐였습니까? 우리가 Angular의 아키텍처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했죠. 우리가 소스 코드를 보면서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도 우리가 아키텍처에 공부했습니다. 아키텍처, 일단 모듈, 우리 component의 모음인 엔진 모듈을 기반으로 한 모듈들에 대해서 개념을 배웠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도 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게 뭐냐면 view와 그 다음에 로직을 보여주는 그 HTML, 그 다음에 화면을 꾸미는 CSS, 그리고 TS 파일, TypeScript 파일을 로직을 하는 TypeScript 파일이 어떻게 component를 구성하는지도 봤고요. 그 다음에 이게 data binding이라고 해서 two-way data binding으로 데이터가 view와 logic 간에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비스라는 개념을 이용해 갖고 우리가 view와 logic과 그 다음에 서비스를 분리해 갖고 우리가 활용하고 이것을 dependency injection이라는 개념을 이용해 갖고 쉽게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컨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라우팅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component component, 그러니까 view와 view, 화면과 화면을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배웠던 게 우리의 아키텍처 단원이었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배웠던 것이 이제 라우팅입니다. 화면의 내비게이션이죠. 화면을 왔다 갔다. 정확히 얘기하면 component와 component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라우팅 테이블을 이제 만드는 것. 우리가 설치할 때 라우팅을 사용하겠냐 해서 사용한다고 해서 app-routing.ts 파일에다가 라우팅 테이블을 설정해 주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개의 component를 우리가 생성을 했습니다. Ng generate라는 명령을 이용해 갖고 component home, 그 다음에 component item을 생성해서 두 개의 component 주소와 component 내용을 라우팅 테이블에다 등록해서 그 화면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실제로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 단원에서는 좀 더 심화된 내용이죠. 이제 라우팅 테이블에서 그냥 화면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화면을 옮길 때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는 어떤 데이터, 파라미터 값도 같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고 실습을 했습니다. 무슨 내용을 우리가 구현했냐면 pet list에서 어떤 특정한 pet 아이템, 그러니까 cat라든지 dog라든지 이런 걸 등록하고 나서 그것을 수정할 경우에는 그 어떤 걸 수정해야 되겠다는 정보, ID 값을 같이 URL에 보내주면 그러면 그걸 갖고 그 아이템에서 받아서 이 값이 있으면 이걸 수정 모드로, 없으면 그냥 새로 생성하는 모드로 하는 내용들을 갖고 우리가 라우팅 파라미터라는 것을 좀 더 심도 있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섯 번째로 배운 내용은 뭐였냐면 클래스에서 배웠어요. 클래스는 이제 뭐 객체지향 프로그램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우리 Angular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Vue라든지 뭐 자바, 뭐 그다음에 파이썬 여러 군데서 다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모든 component들이 대부분 이제 클래스로 이루어졌다라는 구조도 한번 확인했고요. 우리는 user defined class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데이터, 그러니까 ID, 그리고 name, 그리고 available 하다는 여부에 대한 이 세 가지 데이터를 하나의 묶음으로 객체로 보내고 저장하기 위해서 아이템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생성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듈에 대해서도 배웠죠. 모듈, 우리가 component의 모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ng 모듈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Angular를 구성하고 있는 모듈을 우리가 추가하고 그 다음에 이걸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여섯 번째 중요한 내용이죠. 서비스 구조. 우리가 MVC, Model View Control 해갖고 우리가 그 구조를 기반으로 해갖고 Angular의 장점 중에 하나죠. 체계화된 서비스, 그 다음에 이를 이용한 그 dependency injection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내용은 뭐냐면 View, 그러니까 component, 그러니까 홈과 아이템에서 직접 여기다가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생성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그 앞에 있는 component를 대상으로 하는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생성하고 그 다음에 삭제하는 이런 모든 활동을 하는 아이템 서비스라는 어떤 서비스를 뒤에다 두고요. 그러니까 제가 중국집 예를 들었지만은 그 어떤 주방장이 직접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어디 서빙도 보고 배달도 하고 캐셔 일도 할 수 있지만 주방장은 주방장에만, 서비스는 서비스에만 전념하는 그런 구조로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이게 복잡한 다단계 구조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것이 결국은 나중에 프로그램 효율성과 그 다음에 편의성을 나중에는 높여주게 된다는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local storage라는 걸 API를 이용해 갖고 우리가 직접 이 데이터들을 내부에 저장하고 있다가 나중에 다시 앱을 다시 켜도 다시 그 내용을 갖고 local에 있는 내용을 보여줄 수 있게 하는 내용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넘어간 내용이 data binding이죠. 무척 중요하고 우리가 Angular를 사용하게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그 data binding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two-way data binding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그 로직에 있는 변수값이 어떻게 view에 보여지며 우리가 갖고 온 데이터 값을 서비스에서 갖고 온 아이템 서비스에 있는 그 items라고 하는 배열 값들을 어떻게 반복문을 이용해서 ng-for문을 이용해서 보여주고 그 하나하나의 그 아이템 값을 어떤 식으로 double curly brace를 이용해 갖고 보여준다. two-way binding을 한다. 그 다음에 input 받은 값을 ng model을 이용해 갖고 어떻게 로직에다 넣어주는자. 이렇게 view와 로직 간, logic에서 view 간, 그러니까 two-way의 binding, 데이터를 binding하는 강력한 기능들에서 우리가 배우고 Angular에 대한 확신을 느꼈습니다. 그 다음 단원은, 아홉 번째 단원은 뭐였냐면 파이프라고 필터링 하는 거였어요. 우리가 데이터를 갖고 왔는데 그 데이터를 필요에 따라서는 뭐 별도로 변환하지 않고 그 데이터 자체를 보여주는 것을 다른 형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보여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예제를 쓴 거는 uppercase라고 하는 파이프를 이용해 갖고 우리가 소문자든 대문자든 상관없이 대문자로 보여주는 파이프를 이제 사용했고요.
우리가 user define 그 파이프를 직접 만들었죠. 뭐냐 하면은 available 하다, 그러니까 팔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 items만 보여주는 그런 필터링하는 그 기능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파이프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치장하는, 그 화장을 하는, 그 앱을 화장하는 styling이죠. Styling 우리가 선택한 거는 CSS, 뭐 SCSS나 Sass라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기본적인 CSS를 이용해서 이건 사실은 뭐 웹의 기술이죠. 웹 다른 뭐 framework라든지 Angular뿐만 아니고 React라든지 아니면은 Vue에서도 사용하지만은 일반적인 HTML에서도 사용하죠. 그 styling을 이용해 갖고 화면을 좀 더 풍부하고 멋있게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어떻게 반응형 화면, 그러니까 다른 모바일, 작은 모바일 기기에서 타블릿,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웹브라우저까지, PC 웹브라우저까지 어떻게 반응형 크기나 형태가 달라져도 제대로 화면을 보여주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여기서 배웠습니다. 와우, 참 많은 일을 했네요. 우리가 배웠던 것을 잠시 요약을 했는데 이 내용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제가 100분에 축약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주말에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부쩍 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앵귤러 100분 핵심 강의를 했는데 이 강의가 당장 여러분 실전에도 도움이 돼야 되겠지만 이 강의가 이제 좀 더 많은 확장을 하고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어떤 걸 제가 하고자 하는지 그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먼저 지금 Angular pet list를 만들었어요. 똑같은 모양, 가장 유사한 로직 그 커리큘럼을 이용해서 요즘 한참 Angular와 함께 뜨고 있죠. Vue라는 Vue.js를 이용해서 Vue pet list를 만들 겁니다. 그 과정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Vue 100분 핵심 강의를 동일하게 만들 겁니다. 동일한 형태로 해갖고 가능한 비슷하게 UI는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강의를 만들면 여러분들이 요즘 내용을 보면은 Angular, Vue, React 어떻게 좋다 막 이런 비교하는 그 동영상들이 많은데 article들도 많죠. 근데 결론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사실은 어떤 게 절대적으로 좋고 나쁜 건 없거든요. 근데 그거가 여러분 상황과 여러분들의 선호에 따라서 어떤 게 좋은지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가장 좋은 건 뭐냐? 여러분 스스로 느껴보는 거죠. 개발해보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서 제가 앵귤러 100분 핵심 강의 그리고 다음엔 Vue 100분 핵심 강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Vue 100분 핵심 강의도 역시 이거 별도로 Angular 100분 핵심 강의랑 별도로 여러분들이 Vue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면은 바로 실전에 쓸 수 있게 할 수 있는 실전 능력을 키우는데 focusing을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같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 다음 제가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지금 Angular를 이용해서 제 Creapple 제 홈 페이지죠. 제 그 교육 포탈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제가 만든 책이나 강의에 대한 예제 파일만 올려뒀는데 여기에 제 강의들을 이제 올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걸 좀 Stripe 같은 걸 이용해 갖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용을 보고 구매하고 subscribing도 하는 그런 어떤 그 실제적인 그런 포탈을 만들어 본 교육 포탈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 가지 강의 내용을 넣으려고 합니다. 지금 웹 앱 개발도 있고 게임 development도 있고 그리고 IoT 관련돼서 그 라즈베리 파이라든지 아두이노 같은 것들을 이용한 여러 공작물을 만드는 것들, 그리고 뭐 다양한 주제들, data science 같은 다양한 주제들도 제가 여기다 다루려고 하고요. 뭐 프로그램의 기초에 대해서도 해서 저의 나름대로의 그 knowledge repository자 여러분들 교육의 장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좀 value 있는 내용들을 갖고 여러분들께 하려고 지금 renovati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뭘 할 거냐 하면은 지금 있는 앵귤러 100분 핵심 강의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웹사이트를 만든다, 프로젝트를 했을 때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들. 그러니까 제가 Creaple을 만들면서 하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Firebase 연동하다든지 구글, 페이스북, auth를 이용해서 인증을 한다라든지 아니면은 Stripe 실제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라든지 뭐 다양한 실질적인 기술들을 여기다가 함축해서 만드는 과정, 아주 좀 고급 과정이겠죠. Angular Secret Recipe라고 이름을 정했는데 그 과정을 여기다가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한 단계 jump up하고 정말 실전에서 활용하는데 도움이 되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계획들 여러분들이 찾았을 때쯤이면은 이미 완성이 됐기를 기대하고 저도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앵귤러 100분 핵심 강의를 사랑해 주시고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